가자들 가자. 전부 살자 먹고 전부 살자. 형님, 가자 이끝.
오, nice ball, nice ball. 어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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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몸서 nice ball, 몸서 nice ball. Nice cross, nice cross. 아우!
범수 안타자! 나이스, 나이스!
아우, nice. 아우! 어우. 상경, 상경, 좀만 더 길게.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아, 나이스. 너무 재밌다. 아우, 나이스 볼. 아우, 뭐. 아우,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오. 아우.
상규 한 타자. 네, 체인지.
우선 생각보다 몸이 잘 만들어졌다. 그거에 계속 기준점이었고, 좋았던 거는 생각보다 컨트롤도 나쁘지 않게 잘 돼가지고 변화구도 오늘 좀 동료 타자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 피드백을 아직 못 들었지만 그냥 궁금했습니다. 제 볼이 어떤지 그냥 그거 가지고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됐어요.
무조건 도움이 됐다고 느끼고요. 저 가는 거에 후회도 없고 그거에 대해 안 좋다라고 생각한 적도 없어가지고 저에 대한 투자, 남들은 뭐 투자를 딴 데 한다면 저는 저한테 투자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후회 없습니다. 좋습니다.
그 맞나요?
맞아요. 와이도 얘기하고 그 이후로부터 이제 더 끈끈해져가지고 같은 곳에서 함께 자니까 좀 끈끈해져가지고 여기 와서도 와이프랑 굉장히 많이 대화 많이 하고 좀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와이프랑.
근데 하루 잔 거 아니에요?
하루라도 이틀 잤습니다. 이틀 잤지만 국적은 다르지만 저희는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한 몸? 한 몸은 아니지만 한 곳에서 같이 잤기 때문에 글로벌스럽게 저희 친구가 됐습니다. 저희 투수들 원래 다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데 맞히면 또 안 되니까 저도 모르게 약간 세게는 좀 못 던졌던 게 있어가지고 저는 우선 컨트롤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좀 이따 끝나고 타자들한테 한번 피드백 좀 얻으려고 합니다. 목표는 어딜 가나 얘기하지만 1군의 풀타임 항상 건강하게 풀타임 잘 끝내서 가을 야구에 갈 수 있도록 제가 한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건
야, 비밀 목표요?
뭐 안 울기 뭐 이런 거.
네?
안 울기.
안 울기는 저는 이번에도 잘해서 울겠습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울 것 같아요. 저 잘하면 울 것 같아요 또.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지하게 하려고 했는데.
씨, 끝났어요. 저도 끝났어요. 모르겠어요. 가다 보니까 <laughs> 산으로 가가지고 지금 뭐.
오.
도빈이. 오, nice ball. 오케이. Nice ball. 와. 아, good shot, 우준이야. 야, 도빈아. 오, nice ball. 오. 야. 아, nice ball. 도빈아. 오, nice ball. 와, nice ball. 된다, 된다. 아우. 야. 아우, nice ball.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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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씨. 우유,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좋아, 좋아.
나이스 피칭.
나 기억을 정말 좋았어. 힘있게 던졌어? 세게 던졌어? 그래. 봐봐. 축구 살잖아. 축구 사니까 체인지업 더 살잖아. 그거야. 막 안 돼서 옴니를 던져서 막 이게 좋아? 아니잖아. 그런 건 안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던져봐. 얼마나 좋아. 타자들이 치지를 못하나, 치지를 못해. 너무 잘했어. 됐습니다. 아, nice ball. 아우, nice ball. 헤이, 오. Nice ball, nice ball. 아, 좋다. 아이, nice ball.
아, 나이스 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볼. 오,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오. 에이, 나이스 볼. 굿. 어이, 나이스 볼. 스트라이크. 아이, 나이스 볼. 어이, 나이스 볼.
슬라이드도 또 힘든 데서 각이 더 좋아지는 게 아니다 말이야. 그것만 하면 돼. 힘을 뭐 욕심낸다 이것만 버리면 돼. 이제는 뭐 다 안정적이 던지고 안정적이 됐으니까.
안정적이야. 다 이 존 안에서 하나 두 개 빠지는 게 놀아. 그러니까 나이스 볼을 하는 그게 좋은 거지.
그래.
포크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포크 하나 있잖아, 빠진 거 그거. 그거 빼고는 내가 그 이후에 뭐라 했어? 야, 서현아 80%만 던져. 포크볼 앞에서 그랬잖아.
네.
그래,
수고했어.
알겠습니다.
진짜.
오, nice ball, nice ball. 아!
아, 최고.
수고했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긴 15대 됐어. 나이스 볼. 야, 이게 타자들이가 이런 볼이 안 들어오던데. 민규답지 않게. 오이. Thank you. 수고했어.
안녕하세요. 권민규입니다. 오늘 만족도 10점 만점에 이제 5점 정도.
어떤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제구도 그렇고 좀 밋밋한 게 많아가지고 변화구도 그래서 좀 실망입니다, 저한테. 일단 직구 힘 같은 것도 이제 구위를 늘려야 돼가지고 구위나 이제 변화구도 완벽하게 만들어야 돼가지고 슬라이더랑 체인지업이랑 연습했습니다. 저도 제 장점이 제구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아직은 그래도 좀 다듬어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조금 더 보완하고 있습니다. 일단 개막 엔트리 들어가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 두 번째는 뭐 선발로 나가면 7승 정도 하고 싶고 불펜으로 나가면 10세이브나 10홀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